안녕하세요. 찔레부인의 텐덤 라이브입니다. 오늘은 삼월 팔일 토요일이고요. 삼팔 여성의 날 저희 모처럼 뭉쳤습니다. 어, 지금 소리가, 예, 캡을 닫지 않아서, 쉴드를 닫지 않아서 소리가 약간 먹먹했을 것 같습니다. 네, 찔레부인의 텐덤 라이브 시작합니다. 뒤에는 박달 선생 혼다 골드윙 타고 오고 있고요. 저희 모처럼 캔암에 같이 탑승을 하고 선두에 펄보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즐거운 토요일, 일요일 저희는 고성으로 향합니다. 어, 고성 숙소에서 일 박을 하면서 어, 주변 라이딩을 할 생각인데요. 날이 굉장히 좋습니다. 조금 전 화양강 휴게소에도 굉장히 많은 바이크들이 있어서 인사도 나누고 구독자 두 명도 늘렸습니다. 네, 오늘 즐거운 기운으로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찔레부인의 텐덤 라이브였습니다.